안녕하세요, 일루시브입니다. 오늘 제가 해볼 덱은 순혈 성기사인데요. 덱 점수는 10점 만점에 8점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약간 후반 value를 조금 더 넣어가지고 초반부터 중후반까지 다 상대할 수 있게 만든 건데 지금 덱 중에서 제일 무난하고 좋은 것 같아요. 한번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 전사면은 순도관리인 들고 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이는데? 이거 하나만. 중간에 좀 카드들을 증원하기 위해서 이게 필요합니다. 근데 다른 카드들이 너무 아, 이러면은
진정한 재에서 떠오릅니다. 여기 양념 좀 더 줘.
화염 주문을 바로 써버리면 좀 힘든데.
역병을 태워보내라.
이건 무슨. 근데 이러면 본인도 주문을 못 쓸 텐데, 이런 식으로 되면. 아, 근데 도끼 차면 얘기가 달라지긴 해요.
몸을 데워주마.
도끼 차진 않았네.
사막의 태양이 내 빗줄기를 강화하지. 싸운다.
아, 사실 지터, 이럴 때 지터가 나가줘야 되는데 지터 이득을 못 보고. 아, 저는 약간 박밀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왜냐면 너프가 됐거든요. 근데 박밀이 아니네요. 이러면 개이득인데? 이런 식으로 넘어가면 지터.
열사병에 걸려라.
이거 오색광선만 나오면 참 좋은 <laughs> 손패인데 어떻게 안 나와주나? 발키르. 오색광선 좀 나와주면 안 되겠니? 간절하게 부탁한다. 수호자의 힘 나쁘진 않아요. 손패 좀 어차피 털어야 돼가지고 관리인도 내야 되고 뭐 이렇게. 아, 지금 포커하는 것도 아니고 손패가 4코로 쓰는 거 완전 손해. 상대방 관악기 이거 쓰는 게 낫겠지.
박물관은 성기사만 입장하실 수
이러면 터진다는 게 문제긴 한데.
Value 높은 거만 안 터지면 돼요. 그냥 제일 싼 거 터지면 돼요. 근데 이걸 안 내기에는 너무 내가 돌아가야 돼서 패 한 장 안 타겠다고 플레이 너무 사리는 거는 안 좋다 생각해요, 저는. 근데 두 장 탈 수도 있긴 하겠네요. 가장 은빛 날개가 죽어버리면. 일단 지평선 내고 생각해야겠다, 다음 턴에. 다음 턴 좀 손패 터는 턴으로 생각을 할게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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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털려면 순식간에 다 털 수 있기 때문에.
부른다.
드로우 많은데 또 드로우를? 굳이? 이러고 턴죠? 아, 정원의 은총은 좀 좋은 건데.
사막의 태양이 내 빗줄기를 강화하지.
괜찮아요.
관람 시간 끝났습니다.
요 정도만?
진정한 힘은 재에서 떠오릅니다.
멸자.
고통이 나를 부른다. 역병을 태워보내라.
이거 좀 이득일지도? 얘 어차피 안 나오니까.
빵야! 빵야! 빵야!
빛이 정복하리라.
아,
관람 시간 끝났습니다.
열사병에 걸려라. 여기 양념 좀 더 줘.
여기다 내서 이게 죽고 다시 삭삭 갖고 오는 게 낫겠죠. 근데 버프가 들어갔어도 이제 관악기가 있으니까.
히오스 뒷면이네. 아니요, 뭐 제 영상에서 매크로 상대하는 거 안 보고 싶다고 했는데 제가 그때 매크로인지를 구분을 못했어요. 제가 매크로 구분법을 잘 몰라가지고. 근데 죽기에다가 뭐 기계 놓음 뒷면 쓰면은 그게 매크로라면서요?
선택해야 한다.
그 구분법이 있다면서요. 친구가 알려주더라고. 한 수 배웠습니다, 친구한테. 그래서 앞으로는, 아, 미쳤네 이거 교환. 빵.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아.
붉은 태양이 떠오른다. 싸운다.
어? 아, 근데 피해를 안 받았잖아. Good. 올그라 너무 싸게 빠져.
난 힘을 택하겠다.
<laughs> 컷? 햇빛병사를 안 들고 간 이유는 간단합니다. 덩실덩실해서 뽑는 게 이득이니까.
아, 보아하니 을 데려왔군.
아, 뭐 하렌인가? 괜찮아요. 나도 value 높으니까.
빛이 희미해져도 우린 싸운다.
하렌 맞나 보네.
회개하라.
수평선을 바라 진실을 보게 돼.
아, 신기루.
회개하라.
신기루는 좀 오반데? 아, 대전당도 이거 되게 거슬리네요. 이러면 센 거 못 내는데. 와, 신기루에서 저걸?
달려, 그냥. 아, 달리는 게 유리할 것 같네요. 내가 압박해야 되는 쪽이라 이거 정리를 해주면은 힘들어요. 오히려 상대가 바라는 거야, 내가 정리하는 거는. 저는 어그로처럼 해야 돼요. 물론 후반 value도 좋지만 어그로처럼 하는 게 훨씬 이득이에요, 지금은. 후반 가면 쟤가 더 유리하니까.
사막의 태양이 내 빗줄기를 강화하지.
아, 한번 나오면 좋겠는데. 백작? 백작은 모르겠고 결투개시로 이득 볼 수는 있겠는데. 하나만 교환하고 하나 더 쓰면 이득 볼 수 있죠. 나만 나오니까요. 빵이야, 빵이야, 빵이야. 맛있었다. 이렇게 쓰면 되죠. 결투개시 2개 진짜 맛있게 썼다. 나만 무법자로 개이득 봤으니까. 드로우도 낭낭하게 볼 수 있죠. 지터 2마리 있어서. 오히려 손패 터지는 거 조심해야 돼. 근데 터지기는 쉽지 않아요. 이거 첨보 3개 다 벗겨야 되는데 아무리 많이 벗겨도 지금은 2개니까. 그리고 성기사는 무기 아니면은 직접적으로 영향 줄 수 있는 게 거의 없어서. 아, 뭐 오색광선 하나 있을 순 있겠네. 자, 드로우 좋아요. 드로우 좋구요. 은총 좋고. 오색광선? 아, 진짜 해가 터지긴 하네. 진짜 진심 터지네. 이건 뭐야.
사막의 태양이 내 빗줄기를 강화하지.
붉은 태양이 떠오른다.
너무 세게 가면 안 돼요. 대전당 때문에 하나에. 분산 투자할 줄 알아야 합니다. 대전당 각을 봐줘야죠. 다음 턴은 그냥 패 터져도 100장이 맞는 것 같은데.
적을 점화하겠습니다.
신성한. 오자임. 오, 맛있게 들어갔네. 이러면 100장 못 내겠는데?
영원한 명예로 우린
근데 지터가 부활되면은, 아, 그래, 지터가 부활, 아예 속공이 안 돼 있는구나. 손패가 좀 또 탄다는 단점이 있긴 한데 어쩌겠습니까.
너를 버리지 않겠다.
아, 아미투스. 관악기?
당장 다툼을 멈춰라.
이거 엉뚱이가 돼야 되는데? 오케이. 아, 어떻게 킬각 안 나오나.
빛이 정복하리라.
빛이 힘이 싸운다.
이거 진짜 죽을 수도 있거든요? 재수 없으면?
그대의 길은
교환하는 게 맞는데?
피로 물들 날이다. 여기 양념 좀 더 줘.
빛이 정복하리라.
성기사라서 이거 정리하기 힘들겠지? 아니, 정리하기 힘들어야 돼. 아!
공격에 맞서겠다고? 조심해.
리노?
상대는 나라고.
나와 같은 곳에 존재한 은혜로운 오늘을 기억하거라.
얘도, 아, 근데 끝낼 거면 얘가 맞는데.
빛이 정복하리라.
여기서 죽지만 않으면 내가 이길 듯. 아, 찍어놓을걸. 그리고 3코 썼으니까 긍정적으로 생각하죠. 상대가 플레이할 거는. 아, 씨, 도발. 아이, 도발. 근데 아라키를 뽑아놔서 좀 든든하긴 해요, 지금.
움직여야 할 것 같은데.
할만한데? 오케이, 킬각, 킬각, 킬각. 무조건 킬각입니다. 아라키를 뽑아놨기 때문에 바람이요. 컷이지. 도망쳐. 나쁘지 않았다, 아빠.